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정폭력으로 인한 트라우마 78페이지입니다. 보통 현대인들은 많은 스트레스를 받는다라고 말합니다. 스트레스는 심리적이나 신체적으로 어려움에 처했을 때 느끼는 불안이나 압박감, 그에 따른 반응을 말하는데요. 예를 들어 수능 시험이 다가올 때나 지각할 것 같은데 교통체증이 있을 때, 돈을 빌려주고 못 받았을 때 등 다양한 상황에서 스트레스는 일어납니다. 그러나 스트레스는 그 상황이 끝나면 스트레스도 사라집니다. 시험에 대한 공포도 교통체증으로 인한 짜증도 다 사라지는 것이죠. 그런데 트라우마는 스트레스와 다릅니다. 트라우마는 그 상황이 끝나도 사라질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트라우마는 여러 가지 형태의 후유증을 남기는데 원인을 알 수 없는 통증이나 식욕부진, 불안, 공포, 우울, 기억상실, 대인기피 등등은 마음이 약해서라기보다는 대부분 트라우마로 인해 생겨난 증상들에 해당합니다. 처음에는 전문가들이 끔찍한 사건을 경험한 사람들만이 트라우마의 피해자라고 생각했습니다. 전쟁, 재난, 천재지변, 불의의 사고, 아동기 성폭행 등과 같이 일상을 넘어서는 극적인 영향을 주는 경험들이 이에 해당합니다. 그런데 큰 상처를 받은 사람들 가운데도 누군가는 트라우마를 극복하고 누군가는 극복하지 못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바로 일상생활에서 상처받는 말을 듣거나 놀림을 받거나 실수를 해서 마음을 다치게 되는 등의 스몰 트라우마를 많이 겪었던 사람들이 회복에 더 어려움을 겪더라는 것입니다. 아주 사소한 일상사도 누군가에게는 상처가 되고 스몰 트라우마를 남깁니다. 특히 뇌가 아직 형성되고 성장 중인 영유아기와 청소년기에는 더 선명하게 남을 수 있습니다. 어린 시절의 부끄러운 경험이나 상처가 모두에게 트라우마가 되는 것은 아니죠. 그 이유는 1차적으로 아이들이 가정에서 위로를 받고 안정을 찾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돌아와서 쉴 수 있고 의존할 수 있는 가정과 부모가 있다면 학교나 친구들로부터 받는 상처가 좀처럼 심각한 트라우마로 발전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가정에서 아이가 더 불안정하고 부모의 잦은 불화나 또는 무관심 속에 방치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부모의 역할은 단순히 먹여주고 재워주고 입혀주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부모는 아이에게 관심을 기울이고 불안한 마음을 읽어주고 상황에 맞는 적절한 반응을 통해 세상을 긍정적으로 바라보도록 도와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힘을 키워주어야 합니다. 부모 역할이 어렵죠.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트라우마를 치료할 때 그 사람에게 긍정적 기억이나 경험이 매우 중요하다고 합니다. 편안하고 안전한 어떤 장소가 기억에 있는지, 스스로가 자랑스러운 성취감을 느껴본 경험이 있는지, 언제나 내 편이 되어주었던 사람을 떠올릴 수 있는지 등의 긍정적 요소는 트라우마를 극복하는 중요한 자원이 됩니다. 사실 발표 중에 말실수를 한다거나 직장에서 상사에게 혼난다거나 하는 등의 일들은 트라우마가 될 정도의 큰 사건은 아닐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감정을 다스리는 뇌는 이를 큰 사건으로 받아들이고 나중에 비슷한 상황이 발생했을 때 벌써부터 머리가 아프거나 두려움이 생기거나 몸이 굳어버리게 됩니다. 리처드 밴들러가 두려움을 극복한 수백 명의 사람들을 인터뷰한 결과 이를 극복한 사람들과 극복하지 못한 사람들 사이의 차이점을 발견했습니다. 두려움과 공포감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그 상대나 상황을 생각만 해도 몸이 움츠러들고 긴장되면서 그 앞에서 자신이 작아지는 것처럼 느낀다고 합니다. 그런데 두려움을 극복한 사람들은 오히려 자신이 커져서 그 상대나 상황을 내려다보는 것처럼 느끼면서 공포감도 느끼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밴들러는 과거의 기억 때문에 불쾌감이나 두려움이 있다면 그 두려움을 털어내는 방법으로 그 사건을 이미지나 영상으로 시각화하라고 합니다. 당시의 장면과 그때의 감정을 동시에 영상에 넣고 그 영상을 멀어지고 작아지게 만드는 것입니다. 나는 커지고 영상은 점점 작아집니다. 영상이 멀리 빵 부스러기만큼 작아지면 싹 쓸어버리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를 추가하면 대단히 좋습니다. 바로 눈동자를 좌우로 10회 정도 움직이는 것입니다. 눈을 감고 해도 되고 뜨고 해도 됩니다. 눈동자를 굴려서 트라우마를 치료하는 방법을 EMDR 치료법이라고 합니다. EMDR은 1987년에 대학원생이었던 프랜신 샤피로에 의해 우연히 발견되었습니다. 그녀가 고통스러운 생각을 하면서 공원을 산책하던 중에 어느 순간 힘든 생각과 경험이 사라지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자신이 무엇을 하고 있었는지 되짚어보니 그녀가 주변을 둘러보느라 눈동자를 좌우로 움직였다는 것을 알아차리게 되었습니다. 고통스러운 생각을 할 때 눈동자를 좌우로 빠르게 움직이면 고통이 감소하고 같은 기억을 떠올려도 전처럼 생생하게 고통스럽지 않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직장이나 학교나 어떤 상황 속에서 마음을 힘들게 하는 일이 있었다면 기억을 영상으로 만들어 멀리 던져버리고 눈동자를 좌우로 움직여 보시는 것이 어떨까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